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으로 도망하여 길보아 산 앞에서 엎드려져 죽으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을 추격하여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니라. 사울이 패전하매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두려워하노라 하나 무기를 든 자가 심히 두려워하여 감히 행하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사울이 자기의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려지매 무기를 든 자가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기도 자기 칼 위에 엎드려져 그와 함께 죽으니라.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무기를 든 자와 그의 모든 사람이 다 그날에 함께 죽었더라. 골짜기 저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과 요단 건너쪽에 있는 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한 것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죽었음을 보고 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러 거기에서 사니라. 그 이튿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를 벗기러 왔다가 사울과 그의 세 아들이 길보아 산에서 죽은 것을 보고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의 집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음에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돌아가서 거기를 거기서 불사르고 그의 뼈를 가져다가 야베스 에셀나무 아래에 장사하고 칠 일 동안 금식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의 마지막 장이죠. 삼십일 장 사울이 최후를 맞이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어, 사울의 인생이 그리 행복하지 않은 인생이었어요. 왕으로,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세워져서 다른 사람들은 누리지 못했던 그 영화와 영광과 권력을 그가 누리게 됐지만, 행복이라고 하는 것이 삶의 조건이 다 갖추어진다고 행복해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물론 삶의 조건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아도 행복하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이 있어야 되고 입을 옷이 있어야 되고 안전하게 거할 집이 있어야 됩니다. 삶의 환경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삶의 환경이 다 갖추어졌다고 해서 인간이 행복한 건 아니에요. 사울 왕은 왕궁에서 살고 많은 신하와 하인들이 수종을 들고 그의 말 한마디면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권력을 가졌지만 행복하지 않았어요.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행복은 마음에 있어요. 여러분 마음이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과 내가 화평해야 돼요. 하나님과 내가 화평하면 사람과 불화해도 이겨낼 수 있어요. 삶의 환경이 좀 부족하고 결핍이 있어도 견딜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내가 불화하면 삶의 환경이 다 갖추어져 있어도 행복하지 않아요. 사람과 문제가 생기면 내 마음이 바늘로 찌르는 것처럼, 칼로 어, 찌르는 것처럼 그렇게 아파요. 그래서 견디질 못하고 쓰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의 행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젊은 시절부터 배우고 여러분 마음속에 꼭꼭 보물처럼 담아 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인생을 살다 보면요, 자꾸 삶의 환경에 매달리게 돼요. 남들보다 더 잘 살면 좋겠다. 더 멋진 옷을 입고 싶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요번에 한국에 가보니까 한국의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청년들은 감히 결혼하면서 집을 살 수 없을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갔어요. 강북 지역에서도 뭐 전세가 삼억, 오억 이렇게 돼요. 집값은 그보다 더 비싸겠죠. 전 집값은 잘 못 들었어요. 근데 강남의 집값은 알아요. 제가 강남에서 마지막 그 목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제가 있을 때 이십오 평이, 이십오 평, 이십칠 평이 십오억 했어요. 매매가가. 근데 지금 이십오억 한대요. 이십오 평이 방 두 개 거실 하나 있는 집이 말입니다. 젊은 사람이 무슨 수로 이십오억을 벌어가지고 집을 사고 이렇게 결혼을 하겠어요. 그죠? 불가능해요. 이젠 부모의 도움도 뛰어넘었어요. 그러면 그렇게 큰 비싼 집을, 큰 집이 아니라 비싼 집을 사서 살면 행복할까요, 여러분? 행복해요? 그렇지 않거든요. 이태리에서 뜨리로칼레 한 이십만 유로면 살 수 있어요. 한국 돈으로 한 이억 오천이나 뭐 이억 칠천 정도 되겠죠. 똑같아요. 이억 칠천짜리 집에 사나, 한국에서 십오억 집에 사나, 뭐 이십억짜리 집에 사나 사는 건 똑같아요. 네. 삶의 조건이라고 하는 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 마음의 행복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관계가 잘 세워지도록 여러분의 삶의 삶의 조건들을 자꾸 보기 시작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향으로 막 따라가려고 하는 여러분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런 충동들을 여러분이 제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장 귀한 가치는 하나님에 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는 것이다 생각하시고 한눈 팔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젊은 시절부터 잘 훈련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지금 다윗과 사울은 남과 북으로 흩어져 있어요. 블레셋과 이스라엘 군은 북쪽 이스라엘 평지에서 전쟁을 벌이려고 지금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중이에요. 남쪽 네게브 사막이라고 그러죠. 네겝 지역에서는 다윗이 아말렉 족속을 막 쫓아가서 자신들이 잃어버린 처자를 되찾아오면서 그 권력의 공백 상태가 되어버린 남쪽 지역들을 다윗이 방어하고 있어요. 아말렉 족속으로부터 말입니다. 다윗은 그곳에서 탈취한 아말렉의 물건들을 나누어 주기 시작해요. 자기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고 남쪽 유다 지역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탈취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물건들을 다 보내줘요. 북쪽에서 사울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블레셋군과 싸울 일이 너무 두려워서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사울의 유령을 불러내서 그 사울의 유령으로부터 어떻게 하든지 위로가 될 만한 말을 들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가득 차 있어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인생은 선순환 구조로 들어가야 반드시 잘 됩니다. 여러분, 악순환 구조라고 하는 것은 사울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미움에 가득 차고 분노가 가슴속에서 부글부글 끓어, 끓어서 살아가는 삶이 악순환 구조예요. 그런 마음속에 어떤 분노, 미움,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가득한 상태에서 뭔가를 잘해보려고 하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이미 내 마음이 악순환 구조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이죠. 근데 내 마음이 선순환 구조 속에 들어가면 은혜를 베풀고 관대하게 생각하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삶을 살면, 손을 펴는 삶이 되면, 오므린 삶이 아니라 펴는 삶을 살게 되면 선순환 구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어떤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올 거예요. 남들은 여러분이 그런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에 있는 줄 몰라요. 우리 집에 누군가가 왔어요. 근데 밥 먹을 때가 됐어요. 그 사람은 있어도 되고 가도 돼요. 자유로워요. 근데 내 마음은 선택을 강요받고 있어요. 저 사람에게 저녁을 해줄 것이냐 말 것이냐. <laughs> 네. 그죠? 우리 안에 있는 선택은 아무도 모릅니다. 나만 알아요. 어떻게 선택해야 돼요? 관대하고 자비롭고 너그러운 선택을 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의 삶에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베풀고 나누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받아주고 너그럽게 품을 때 여러분의 삶에는 삶의 지경이 넓어지고 복 있는 일들이 생기고 용사를 얻고 여러분의 삶에 면류관이 씌워지는 거죠. 다윗이 그런 인생을 살았거든요. 아말렉 족속이 유다 남쪽 지역 그 헤브론 지역을 약탈하고 어, 그 사람들을 잡아가고 한 것이 다윗의 잘못은 아니에요. 근데 다윗은 그 물건을 다 찾아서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골짜기 길보아 산에서 생명을 잃었다 하는 소식을 듣고 온 이스라엘이 비탄에 잠깁니다. 슬퍼하고 괴로워합니다. 누가 우리 나라를 이끌어 갈 것이냐. 그럴 때 헤브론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다윗을 생각합니다. 우리는 다윗을 왕으로 삼자. 그래서 유다 남쪽 지역, 헤브론을 중심으로 한 남쪽 지역의 왕이 됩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잘된 것은 그가 하나님 나라의 선순환 구조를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적다고, 내가 분하고 원통하다고 여러분 마음속에 미움이나 분노를 품지 마세요. 너그럽게 용서하고 베풀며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오늘 볼 것은 사울이 오늘 길보아 산에서 죽었습니다. 길보아산에서 죽는데 사울 왕이 용사는 용사예요. 왜냐하면 사무엘의 유령이 당신은 내일 죽을 것입니다, 이렇게 그 전날 저녁에 예언을 했잖아요. 당신 아들 세 명도 다 죽을 겁니다, 이렇게 예언했기 때문에 굉장히 절망스러운 마음을 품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전쟁터에서 도망가지 않아요. 끝까지 용감하게 싸웁니다. 근데 그만 화살을 맞았어요. 근데 그 화살이 아주 그 위험한 곳에 맞았나 봅니다. 중상을 입어서 죽어갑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하죠. 저 할례받지 못한 백성 블레셋이 내가 죽기 전에 내, 나에게 와서 나를 능욕하고 그들의 손에 내가 죽을까 두렵다는 거예요. 장수로서 적군의 손에 죽고 싶지 않다. 그러니 무기든 자여 너의 칼을 빼서 나를 죽여달라. 이 고통에서 나를 해방시켜달라. 이렇게 애원합니다. 근데 무기든 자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무기든 자가 오히려 그런 요청을 받았을 때 마음속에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할까요? 저는 두려워하는 이유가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왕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건데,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셨는데 내가 뭔데 칼을 빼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내가 죽여 그의 왕권을 빼앗는단 말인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권에 대한 존중, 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감히 임금을, 왕을 칼로 찌르지 못합니다. 두 번째는 생명에 대한 존중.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어요. 우리 생명은 태어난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요, 죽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태어난 건 내 마음대로 못했지만 죽는 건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현대의 흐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에 와서는 어떤 생각들을 하냐면 안락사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그래서 내가 지금 암으로 투병하고 있는데 나을 것 같지 않다. 내가 이 고통을 계속 느끼면서 이렇게 사는 건 절망스럽다. 그러니 나, 나는 차라리 이 순간 죽겠다. 뭐 이런 결정들을 내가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안락사에 관한 논쟁이 뭐 선진국마다, 뭐 후진국엔 이런 논쟁이 없어요. 선진국에는 다들 살기가 편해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안락사에 관한 것이 사회적 이슈로 대두되곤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렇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스위스는 안락사가 허용되는 나라예요. 스위스도 다 그런 건 아니고 어떤 깐톤에 따라서 안락사가 허용된다고 해요. 제가 뭐 이걸 가르쳐 주는 이유는 안락사 하라는 얘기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티엠아이가 돼버렸어요. 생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다. 우리의 삶의 주권은 주님께 있습니다. 내 몸이고 내 생명이고 내 시간이지만 내 것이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삶의 주권은 주님께 있죠. 주님께서 내게 생명을 주셨고 주님께서 내 디엔에이 그 속속들이 그 모든 조합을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내게 주어진 생명은 주님께서 때가 되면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거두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에 대한 존중이 필요해요. 생명에 대한 존중, 그것은 우리 삶에 어떤 고통이 다가오거나 우리 삶에 절망이 엄습해와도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그것을, 그 고통과 어려움과 좌절을 직면하며 싸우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의 이 세상 풍조는 뭐냐면 힘든 일은 피해라, 두려운 일도 피해라, 고통스러운 일도 피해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굳이 고통스러운 일을 맞서고 굳이 어려운 일들을 맞서서 살 필요가 있느냐. 두려운 것을 맞서려고 하지 말라는 것이죠. 쉬운 길이 있다면 얼마든지 쉬운 길로 가라. 그래서 안락사도 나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질 않아요. 성경은 고통을 보면 그 고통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그 고통을 통해서 성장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마음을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삶에 좌절이 찾아오거든 하나님 나라 안에 소망을 두고 그 소망으로 좌절을 딛고 일어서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죠. 여러분, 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에 어떤 고통이 없는 어떤 순간, 인생의 어려운 일들 피해서 어떤 쉬운 길이 있을까? 인생은 쉬운 길이 없어요. 지름길이 없습니다. 제가 한 오십 년 살아보니까 제 마음에 왜 그런 거 없겠습니까? 저도 어려운 거 피하고 싶고 힘든 거 어, 조금 돌아서 가고 싶은 마음 있죠. 근데 그렇게 되지 않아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삶의 어떤 어려운 문제는 내가 그걸 넘어서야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피해서 도망가면 그 다음 골목에서 똑같은 문제가 또 생겨요. 그러면 그걸 피하면 또 생기고, 내가 그걸 해결하고 지나가지 않으면 내 앞에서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고, 여러분 안에 앞에 어떤 문제가 있거든, 어떤 괴로움이 있거든 담담히 그것과 맞서 싸워서 믿음으로 그 안에서 성숙해가고 성장해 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은 그런 면에 있어서 그 괴로움, 그 두려움들을 자꾸 피하려고 했더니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고 결국 이 두려움의 문제는 그가 죽는 그 순간에도 그의 눈앞에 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 순간에도 그 두려움을 회피하고 싶어해요. 차라리 네가 날 찔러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죠. 그것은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결국 사울은 자기 칼 위에 엎드러져 자결하고 맙니다만 우리의 인생은 사울의 인생처럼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직면하시기 바랍니다. 맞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직면하고 맞설 힘을 달라고 기, 기도하시고 사울처럼이 아닌 다윗처럼 도전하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여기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의 모습들을 보게 되어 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능욕하는 것이 어떤 면이냐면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졌더니 힘이 세지더라. 초대 왕을 아주 능욕하고 조롱해서 다시는 왕이 세워지지 않도록 왕을 세울 엄두도 내지 못하게 만들자. 그래서 사울 왕의 사지를 절단해서 팔다리와 머리를 각각 여러 곳에 보냅니다. 그리고 몸은 아벡 성벽에다 걸어놔요. 얼마나 참 잔인하고 이스라엘에 대한 그 모멸감이 참 멸시가 얼마나 큽니까? 모멸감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데 감히 그 부끄럽고 추한 모습을 그들이 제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블레셋이 아벡을 지키고 있으니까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일을 듣고 모든 장사들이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가서 사울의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벳산 성벽에서, 아벡이 아니라 벳산이었군요. 벳산 성벽에서 내려가지고 야베스에 들어가서 거기서 불살르고 장례를 치르고 칠 일 동안 금식하며 애곡합니다. 제대로 된 장례를 치러주는 것이죠. 그들이 이렇게 한 이유는 전에 나하스라고 하는 악한 왕이 세워져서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괴롭힐 때 사울이 그들을 구해줬거든요. 그때 사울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밤새도록 진군해서 새벽녘에 거기에 도달해서 새벽에 갑자기 이 나하스를 급습을 해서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그때 일이 생각이 났나 봐요. 사울 왕에게 닥친 이 불행한 일을 듣고 모든 용사들이 그 순간 즉시로 일어나 밤새도록 달려 새벽에 거기에 도착해서 사울의 시신과 세 아들의 시신을 다 가져와 생명을 걸고 이 시신을 건져와서 명예롭게 장사 지내줍니다. 참 의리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의리 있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주님 안에서 심지가 깊은 사람, 의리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의리가 있어야 신뢰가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건 사람 앞에서건 의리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이렇게 사울을 장사 지내주고 또 애곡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소식을 듣고 안도하는 거죠. 아, 그래도 우리 백성 중에 이렇게 심지가 굳고 의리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 아직 우리에겐 소망이 있어. 사울 왕을 잘 장사 지내주고 칠 일간 애곡까지 했다더라. 감사하다. 그러면서 그들의 마음이 위로받고 새로운 소망을 마음에 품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것이 사무엘하로 이어지는 연결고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이 다윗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소망을 잃어버린 곳에서 이런 소망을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관계 속에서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사울의 최후를 보지만 아, 우리는 사울의 최후를 통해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고 다르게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배웁니다. 여러분의 삶에 소망이 있고 능력이 있고 하나님과 화평한 은혜로운 삶이 계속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은혜 아래 품어주시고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성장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어둡고 때로는 우리에게 근심과 괴로움을 주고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 마치 생명을 건 싸움과 같이 긴 시간을 싸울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강한 용사가 되게 해주시고 도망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고 피하지 않고 용감히 싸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용사, 믿음의 용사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